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매콤한 감칠맛의 주인공, 고추장의 놀라운 효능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첫 번째 효능, 바로 항암 효과입니다. 전북대학교 연구진에 따르면 고추장이 대장암 발생을 억제하고 장내 염증 반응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. 특히 고추장 성분에서 발견된 케이페르멘토신이라는 물질은 암세포만을 선택적으로 공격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하니 정말 놀랍죠? 두 번째 효능은 비만 치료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점입니다. 고추장 속 특정 물질이 지방세포를 근육세포로 변화시키는 현상이 발견되었는데요. 실제로 고추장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체지방 감소와 근육량 증가 효과가 나타났다고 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연구에서는 고추장이 내장지방 함량을 감소시키고 혈중 지질 농도를 개선시키는 효과까지 입증했다고 하니 다이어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주목해주세요. 마지막 세 번째 효능은 심혈관 질환 예방입니다. 고추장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K-바이오틱스가 혈관 내의 위험한 플라크를 선택적으로 제거하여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. 또한 고추장은 항산화 및 항염 효과도 가지고 있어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을 완화시키고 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처럼 고추장은 단순한 양념을 넘어 우리 건강에 다양한 이점을 제공하는 발효식품입니다. 오늘부터 고추장을 더욱 건강하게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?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